코코. <laughs> 또 들어가셨어요, 아저씨?
음.
코코. <laughs> 머리가 박혔어. <laughs> 코코. <laughs> 머리가 안 빠져요. 어떡해요. <laughs> 또 들어가셨어요, 아저씨? 아저씨? 또 머리가 들어갔어요. <laughs> 좋으세요, 아저씨? 재밌어요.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그렇게 머리를 집어넣고 그러는 거예요. 또 궁금해? 아, 이거 또 궁금해. 오, 이거 또 집어넣어. 오, 이거 또 집어넣어. 계속 집어넣어. 응? 계속 집어넣어.
음.
짜증나는데 맛있어요. 회사 드셨는데 짜증났어요. 이러지 마요, 앞으로. 치료 먹으면서 짜증나요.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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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치료, 치료 먹자. 갔어?